존경하는 이백사십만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서구 출신 이태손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시민들이 뽑아준 대구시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대구의 대학과 지역 경제의 미래를 걱정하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갈수록 서울로 사람과 일자리가 몰리는 소위 인서울 선호 현상이 심해지며 이미 오래전부터 지역의 대학가는 예전의 활기를 잃고 침체의 늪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 대구의 한 대학가를 찾고 안타까움과 쓸쓸함의 만감이 교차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상점과 카페 그리고 거리 곳곳에서는 학생들 웃음소리가 활기가 넘쳐나며 나던 곳이었는데 이제는 대학가 개강에도 불구하고 거리는 쥐죽은 듯 한산하고 여기저기 빈 상점들에는 임대 광고가 덕지덕지 붙어 있었습니다. 변화의 속도는 저의 예상보다 훨씬 빨랐고 대학가의 그 선량한 풍경을 보며 저도 모르게 정말 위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욱이 출, 출생률 감소로 인한 인구 절벽 현실이 겹쳐지면서 대학들은 존폐의 기로에 놓인 심각한 상황입니다. 대학의 존폐 문제는 단순히 교육기관의 위기만은 의미하지 않습니다. 대규모 상권이 부족한 지방에서 대학 상권의 비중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지역 경제의 한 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과 대학가의 공실은 지역 경제의 큰 악재이며 아울러 이는 일자리 및 청년 문제와도 연계되어 대구의 미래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구가 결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우리에게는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현실적이면서도 강력한 대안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 본 의원이 생각하는 실질적인 해법은 오늘 제안드릴 외국인 유학생 유치입니다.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대구에는 경북대학교, 계명대학교, 대구가톨릭대학교 등 총 열한 개의 대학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들 대학의 외국인 유학생 유치 실적을 보면 외국인 유학생의 수는 약 육천 명으로 전국 대우, 전국 대비 겨우 이 점 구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은 말할 것도 없이 부산, 대전, 다른 지방광역시에 비해도 대구는 뒤처져 있는 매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최근 정부에서는 오 년 내 유학생 삼십만 명을 목표로 스터디 코리아 삼백 케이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등 유학생 유치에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 대구시에서는 이 기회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지역의 현안 문제를 해결하고 실질적인 성과를 내려면 지역 차원의 맞춤형 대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대구시와 지역대학이 함께 힘을 모아 유학생 유치 및 정착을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을 추진할 수 있도록 다음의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유학생 유치에서 학업, 정착까지 전 주기적 지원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초기 유치 단계에서부터 정착 단계까지 보여주기식이 아닌 실질적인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지역 사회와의 교류를 촉진하고 안정적인 정주를 도와야 합니다. 특히 유학생의 유치에서부터 학업, 취업, 정착까지 이어지는 전 주기에 대해 신속 정확하게 응대할 수 있는 원스톱 지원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유학생들이 대구를 잠시 머무는 곳이 아니라 평생의 터전으로 삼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유학생과 지역 기업을 연결하는 취업 박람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해야 합니다. 이미 전북, 경남, 부산 등 다른 지역에서는 유학생 취업 박람회를 개최하여 유학생들에게 다양한 취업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구도 박람회 개최를 통해 유학생들이 우리 지역에서 취업하고 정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유학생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력난을 겪고 있는 지역 기업인들에게도 꼭 필요한 조치입니다. 셋째, 지역 산업과 연계한 맞춤형 진로 로드맵을 마련해야 합니다. 주요 산업 중 인력난을 겪고 있는 분야를 중심으로 유학생을 대상으로 한 실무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교육과정을 이수한 유학생들이 졸업 후 지역의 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맞춤형 취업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학업을 위해 단순히 몇 년 머무는 것이 아니라 대구에서 삶을 꾸리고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실질적인 취업 지원 정책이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대구시에 정착하는 유학생들이 대구에서 새로운 꿈을 꾸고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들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유학생 유치는 단순히 대학의 생존 전략을 넘어 지역의 미래와 직결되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오히려 지금의 지역대학 위기는 적극적인 유학생 유치를 통해 대구의 새로운 성장 활로를 모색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유학생들에게 스쳐가는 손님이 아닌 대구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 정책을 마련해 주시기를 강 균형한 판단, 대구시의 적극적인 결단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